예, 지금 시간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 예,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전 열 시 모닝 브리핑. 예, 코스피 먼저 볼게요. 앞으로 오 거래일 남았죠. 오늘 포함해서 오 거래일이 남았고요. 지난달 저가도 붕괴하지 않았고 반대로 지난달 고가도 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봉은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죠. 음, 정상적인 논리라면 이천백오십 선까지 갈 수 있어요. 예, 정상적인 논리라면 그래요. 이제 위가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이천백오십 선까지 가도 큰 문제는 없고요. 아이고, 확대해서 보면 음, 상승 추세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상승 추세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쨌든 조정시 매수 전략을 취할 수 있죠. 예, 이번 주까지 일 구간이니까 만약에 매수를 한다고 하면 예, 손절선이 지난주 저점이 돼요. 그러니까 지난주 저점에 최대한 가까워지면 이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다음 주부터는 영 구간에 들어가요. 예, 그래서 만약에 상승의 형태가 한번 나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한 육 주 정도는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이번 주에 저가를 다음 주에 붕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아랫꼬리가 긴 양봉이던가 아니면 장대 양봉이던가, 예, 둘 중에 하나의 형태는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감안하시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라고 생각되면 지금 가격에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아랫꼬리가 긴 양봉의 형태라고 판단이 되시면 조금 더 조정을 기다려야 되겠죠. 문제는 다음 주에 이번 주에 저가를 깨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 주 종가는 시가 부근이거나 시가 이상이어야 해요. 그러니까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게 된다면 이런 부분을 꼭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지금 띵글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예, 실제 판매를 하고 있죠. 어, 지금 거래하고 있는 종목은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 자, 월봉을 볼게요. 월봉은 지난달 고점 부근까지 와 있습니다. 이걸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팔만 사천육백 원을 넘어야 음, 나름대로 좋은 구조가 되는 거죠. 지금은 팔만 삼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대비 천백 원, 그러니까 천이백 원을 더 올라야 예, 상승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다음 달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달을 보면 음, 이번, 이번 달 고가 부근에 이제 저항이 존재하고요. 지지는 팔만 육백 원 정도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거예요. 지금의 흐름으로만 보면 위로도 올라갈 수 있고 밑으로도 내려갈 수도 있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다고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나쁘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어, 지금 제 손실은 육백 원입니다. 육백 원. 예, 세금 빼고, 예, 지금 이제 오백 원으로 줄었죠. 오백 원으로 줄었다가, 그러니까 지금 두 달 가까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손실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상태면 일 퍼센트 안쪽이죠. 손실 자체도. 그러니까 신기한 건 시간만 흘렀다는 거예요. 예, 매수를 하고 나서 지금까지 두 달이라는 시간이 그냥 흘러왔는데 사실은 아무 일도 없었던 거죠. 어, 타이밍을 잘 잡으면 사실 별일은 안 생겨요. 예, 생각하신 것보다 그렇게 심각하거나 위험한 일들은 잘 안 생기는 편인데, 어, 이게 심리적인 게 훨씬 더 큰 거죠. 예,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앞으로 더 안 좋아질 것 같은 이런 우려와 의심이 예, 불필요한 생각을 하게 만들고 예, 이상한 판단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핸들링하는 게 필요합니다.
현재 주봉으로 보면, 자, 요거는 이제 미래를 보는 거죠. 예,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까지 보면 아직 다음 주까지 추세는 살아있는 상태고요. 예, 이번 주만 보면 지금 아래에 지지가 생겼죠. 보시면 예, 티 사 지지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저항은 없어요. 예, 저항은 없는 상태고 지금 상태에서 위로 감아 올리면 한 팔만 칠천 원? 예, 거기까지 감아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구조상에서 상승으로 크게 돈다 그러면 팔만 칠천 원까지는 올릴 수 있는 구조고요. 음, 아직 다음 주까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니까 일단 다음 주까지는 지켜볼 만한, 어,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큰 봉을 보면 어쨌든 정신적인 여유가 있어요. 예, 작은 봉을 보면, 어, 너무너무 정교하게 분석을 해야 되지만, 예, 큰 봉을 보면 좀 디테일이 좀 떨어져도, 예, 훨씬 더 대응하기에 유리하기 때문에, 음, 저는 되도록이면 사람들에게 큰 봉을 보시는 훈련을 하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게 중요하다고 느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이런 삼성생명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어, 도대체 얼마의 수익을 낼지는 모르겠지만, 어, 생각보다는 보유하는 고통이 그렇게 크지 않고, 예, 그다음에 시간이라는 걸 이용해서 거래를 하는 그런 경험들을 한 번쯤은, 예, 맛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시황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